에어컨의 모든 것 두 번째 시간입니다. 빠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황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에어컨 설치 시 없어서도 안 될 에어컨 기사가 이것으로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판가름이 되는 에어컨 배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끝까지 봐주세요. 동배관은 연관과 직관으로 나뉘고, 연관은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으며 자재적으로 밴딩하기가 수월합니다. 이에 반해 직관은 단단하고 굽혀지지 않고 단위를 셀 때에는 한 본, 두 본 세고 한 본에 육 미터입니다. 이 직관을 작업하려면 산소 용접이 숙련되어야 작업이 수월해집니다. 또한 수직 수평으로도 작업하기 좋으며 큰 관경들까지 작업할 수 있어 시스템 에어컨, 향원양습, 냉동 설비 등에 사용이 됩니다. 연관은 에어컨 기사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배관이죠. 동배관은 신축성이 좋아 동결이나 열 변형에 견디는 힘이 큽니다. 동배관은 구리이고 열 전도율이 은 다음으로 높죠. 건축자재, 합금재료, 전기재료, 또 군수품까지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에어컨 설치 시 동배관은 용접, 플레이어 가공, 밴딩 등 작업이 수월합니다. 배관의 두께는 T라고 구분하는데 각 제조사들마다 규정이 다르지만 그 규정에 맞춰 작업을 해야 설치 분량이 줄어듭니다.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완성도가 크게 비교되며 배관 작업만 잘해도 반 이상을 차지할 만큼 중요합니다. 가끔 배관 재사용 해달라는 고객분들이 계신데 전문가 입장에서는 절대 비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작업자들은 재사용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재사용을 하지 않아야 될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배관의 산화로 인해 꺾임이나 크랙이 발생 시 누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둘째, 배관 길이와 전선 보온재 교체와 배관 연장 등 작업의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셋째, 배관 재사용에 대해 작업자가 최선을 다하더라도 완성도가 떨어지므로 배관 재사용은 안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동배관을 뒤를 이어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알루미늄 배관. 과거 제조사들도 자재 박스에 공급을 했었습니다. 초반에 동배관 결합 부위에 누설이 많아 엄청 많은 곤욕을 치르고는 했습니다. 그러나 차차 개선이 되어 완성도가 높아졌죠. 제조사에서 알루미늄 배관을 공급했던 이유는 단가를 줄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업들의 탄소 소비량을 줄이라는 나라의 정책 때문에 알루미늄 배관의 공급이 시작된 거죠. 알루미늄 배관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단가도 저렴하고 배관 밴딩도 수월하고, 그리고 개선이 되어 누설도 거의 없습니다. 알루미늄의 문제점은 설치기사들이 동배관 가격을 그대로 견적을 내거나 고객에게 배관 재질의 선택사항을 고지하지 않고 설치기사가 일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또 아무리 개선되었다 하더라도 알루미늄 배관의 큰 단점인 접합 부위의 부식 등 차후 큰 오해를 불러올 수 있는 거죠. 알루미늄 배관으로 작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작업을 하며 더 문제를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얘 그러면 안 됐어.
조금 더 정직하고 고객에게 선택권을 주어 알루미늄 배관을 사용한다면 더욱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전용 알루미늄 배관은 위와 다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으며 플레어 가공이 안되기 때문에 스마트링크를 사용합니다. 에어컨 배관에서 빠뜨릴 수 없는 또 논란이 많은 특수관, 일명 주름관이라고도 하죠. 일반 동배관보다는 연성이 뛰어나 자유자재로 다룰 수도 있고 외관상 힘든 각도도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특수관도 잘못 쓰면 독이 되고 남용하면 논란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이 특수관을 잘 사용하려면 에어컨 모델의 기본 스펙에 따라 배관 사이즈보다 한 치수 더 큰 배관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같은 사이즈라도 특수관은 내경이 좁아 에어컨 사이클 흐름에 문제를 주거나 냉매 흐름의 소음 발생, 그리고 저렴한 특수관은 크랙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수관은 남용하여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일반 동배관으로도 작업이 가능한데 추가비 목적으로 또 설치 편리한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어 논란을 일으키곤 합니다. 우리 엔지니어들은 고객님과 충분한 안내를 하여 선택권을 주고 사용한다면 더욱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이 특수관을 사용 시 소음 발생, 효율 감소에 대한 부분은 설치 불량이라 판정을 합니다. 여러 비전문가들과 에어컨 설치 엔지니어를 준비하고 계신 기사님들, 또 에어컨 신입 기사님들을 위해 이 황 팀장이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실제 배관 작업 운용이라든지 배관 작업 요령에 대해 다음 이 시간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와트형이 각 제조사의 자재 박스와 자재들을, 그리고 와트형의 시그니처 에어컨 배관 밴딩기를 다음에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